여러분의 노후를 지켜줄 단 하나의 열쇠, 중국 금이란 사실 알고 계셨나요?
안녕하십니까? 평생의 노고로 일궈낸 소중한 자산, 지금처럼 예측 불가능한 시대 속에서 과연 무엇으로 굳건히 지켜낼 수 있을지 깊은 고민에 빠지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안전자산은 단연 금일 텐데요. 하지만 평범한 금이 아닌 중국 금이 바로 여러분의 황금빛 노후를 든든하게 지켜줄 단 하나의 열쇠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는지요? 저희는 오늘 전통적인 안전자산이라는 금의 일반적인 개념을 뛰어넘어 급변하는 세계 경제의 거대한 파고 속에서 중국이 금 시장에 미치는 독특하면서도 결정적인 영향력을 깊이 파헤쳐 볼 예정입니다. 특히 우리 시니어 세대가 직면한 자산 불안이라는 커다란 문제를 해결할 새로운 시야와 함께 구체적인 해법의 실마리를 제공해 드릴 테니 이 이야기에 귀 기울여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는 전례 없는 불확실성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고령화 사회로 접어들면서 은퇴 후의 삶을 위한 자산 보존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과제가 되었죠. 하지만 인플레이션은 쉼없이 우리의 구매력을 갉아먹고 있고 전 세계 곳곳에서 터져나오는 지정학적 불안정 소식은 우리 마음속에 깊은 불안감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마치 거친 파도가 끊임없이 밀려오는 바다 한가운데에 놓인 작은 배처럼 우리의 소중한 자산 또한 흔들리는 것은 아닐까 하는 걱정이 커지는 건 당연한 일입니다. 이러한 불안감 속에서 많은 분들이 다시금 금이라는 전통적인 안전자산에 주목하고 계십니다. 금은 수천 년의 역사 동안 그 가치를 인정받아왔던 귀한 금속이죠. 전쟁이나 경제위기 같은 혼란한 시기에도 변치 않는 가치를 지켜주며 인플레이션의 공격으로부터 자산을 방어해주는 든든한 방패 역할을 해왔습니다. 마치 오랜 세월 비바람을 견뎌온 튼튼한 고목처럼 금은 우리에게 변함없는 안정감을 선사해왔던 것이죠. 하지만 과연 우리가 알고 있는 금의 역할이 전부일까요? 여기서 우리는 의외의, 그러나 매우 흥미로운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 바로 중국이라는 존재입니다. 과거에는 금 거래가 엄격하게 제한되었던 중국이 어떻게 세계 최대의 금 생산국이자 소비국, 그리고 나아가 전략적인 비축국으로 변모하게 되었을까요? 오랫동안 서구 중심의 시각으로만 보아왔던 금 시장의 판도를 중국은 자신들만의 독자적인 행보로 완전히 뒤바꿔 놓고 있습니다. 마치 조용히 잠들어 있던 거인이 깨어나 세상을 놀라게 하듯 말이죠. 중국의 금 사랑은 비단 현대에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닙니다. 고대 중국 문명 속에서도 황금은 부와 권위, 그리고 영생을 상징하는 귀한 존재였습니다.
수많은 황금 유물들이 그들의 찬란했던 역사를 증명하듯 빛나고 있죠. 하지만 현대에 들어서 중국은 금을 단순한 장신구나 재산 증식의 수단으로만 보는 것을 넘어 국가적인 차원에서 매우 전략적으로 접근하기 시작했습니다. 인민은행의 금고는 꾸준히 채워지고 있으며 중국 내 금광산업은 세계 최고 수준으로 발전했습니다. 상하이 금거래소는 매일같이 전 세계의 시선이 집중되는 거대한 시장으로 성장했고요. 이러한 변화의 배경에는 중국 정부의 장기적인 안목과 치밀한 전략이 숨어 있습니다. 서구 중심의 금융 시스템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고 자국 통화인 위안화의 위상을 강화하려는 강력한 의지가 작용한 것이죠. 중국인들은 예로부터 금을 통해 재산을 보존하고 대대로 물려주는 지혜를 발휘해왔습니다. 지금도 중국의 길거리 상점에서는 금 장신구를 구매하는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죠. 개인의 투자를 넘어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금은 단순히 안전자산을 넘어 지정학적 영향력과 통화 패권을 좌우할 수 있는 강력한 무기로 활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금의 세계가 중국의 부상과 함께 전혀 새로운 의미를 지니게 된 것이죠. 이처럼 금의 제국으로 떠오른 중국의 이야기는 우리의 노후 자산 관리에도 중요한 시사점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네, 바로 그 시사점을 이제부터 좀 더 깊이 있게 들여다볼 차례입니다. 불안정한 글로벌 경제 상황 속에서 평생 일궈온 소중한 자산을 안전하게 지키고 또 불려나가기 위해 우리 60대 시니어 투자자분들은 과연 어디에 주목해야 할까요? 많은 분들이 금을 안전자산으로 여기시지만 단순히 금을 소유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특히 중국 금 시장이 가진 독특한 구조와 강력한 성장 동력은 여러분의 노후 자산의 새로운 활력과 든든한 방패가 되어줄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중국은 오랜 역사를 통해 금을 단순한 귀금속이 아닌 한 국가의 부와 힘을 상징하는 핵심 자산으로 여겨왔습니다. 이러한 깊은 역사적 배경 위에 중국 정부는 금 시장을 매우 전략적으로 육성해왔죠. 예를 들어 중국은 세계 최대 금 생산국인 동시에 최대 소비국이라는 독특한 면모를 보여줍니다. 생산된 금이 국내에서 활발하게 유통되고 소비되는 선순환 구조를 갖추고 있다는 의미인데요. 서구권 시장이 주로 투기적 수요나 중앙은행의 외환 보유의 관점에서 금을 바라보는 것과는 사뭇 다른 모습이죠. 중국에서는 금이 대중적인 투자 수단이자 가치 저장 수단으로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국 금 시장의 특성은 시니어 투자자분들에게 여러모로 매력적인 기회를 제공합니다. 첫째, 강력한 내수 시장의 뒷받침입니다. 중국 인민들이 금을 선호하고 꾸준히 매수하는 경향은 금 가격의 하방 경직성을 높여주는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즉, 가격이 급락할 위험이 상대적으로 적다는 뜻이죠. 이는 변동성에 민감할 수밖에 없는 노후 자산 관리에서 매우 중요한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오랜 세월 쌓아온 자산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둘째, 중국 정부의 정책적 지원입니다. 중국은 위안화 국제화를 추진하며 금의 역할을 더욱 중요하게 인식하고 있습니다. 국가 차원의 금 매입 확대나 금 관련 금융상품 개발 지원 등은 시장의 안정성과 성장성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예측 가능한 투자를 가능하게 하는 요소죠. 이처럼 중국 금 시장은 서구 시장과는 다른 독자적인 생태계를 구축하며 묵묵히 성장해왔습니다. 과거에는 서구 시장의 움직임이 전 세계 금 가격을 좌우하는 경향이 강했지만 이제는 중국이라는 거대한 축이 그 판도를 흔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의 투자 포트폴리오에 중국 금 관련 자산을 편입하는 것은 단순히 금을 사는 것을 넘어 세계 경제의 새로운 질서에 올라타는 현명한 선택이 될 수 있는 것이죠. 단순히 금을 보유하는 것을 넘어선 전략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물론 해외 투자에는 늘 환율 변동이나 정치적 리스크 같은 고려해야 할 요소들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위험 요소들을 면밀히 분석하고 대비한다면 중국 금 시장이 제공하는 특별한 기회는 여러분의 노후의 든든한 방패이자 더 나아가 여유로운 삶을 위한 디딤돌이 되어줄 것입니다. 마치 거친 파도 속에서도 굳건히 제자리를 지키는 등대처럼 중국 금은 예측 불가능한 미래 속에서 여러분의 자산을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지금껏 우리가 알아온 금의 세계는 어쩌면 빙산의 일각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글로벌 경제의 불확실성이 커질수록 기존의 서구 중심금 시장만으로는 완전한 해답을 찾기 어렵다는 현실을 직시해야만 하죠. 중국은 금을 단순한 자산을 넘어 국가적 생존 전략이자 통화 패권 경쟁의 핵심 무기로 활용하며 세계 금 시장의 판도를 완전히 새롭게 쓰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아는 금에 대한 지식은 더 이상 전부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지금 중국이 만들어가는 이 새로운 금의 질서 속에서 여러분의 황금 같은 노후 자산을 굳건히 지켜낼 유일한 답을 찾아야만 합니다.
이 거대한 변화의 흐름을 이해하고 여러분의 자산 관리에 현명하게 적용하는 것이야말로 다가올 미래를 대비하는 가장 중요한 자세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전 시간 우리는 중국이 금을 단순한 자산을 넘어 국가적 생존 전략이자 통화 패권 경쟁의 핵심 무기로 활용하고 있다는 사실을 함께 살펴보았죠. 이제 그 거대한 흐름의 심장부로 들어가 볼 시간입니다. 바로 베이징, 중국 인민은행의 금고가 어떻게 전 세계 금 시장을 뒤흔들고 있는지 말입니다. 수면 아래에서 조용히, 그러나 엄청난 규모로 금을 쓸어담는 그들의 행보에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중국 중앙은행, 즉 인민은행은 지난 수년간 전 세계에서 가장 적극적인 금 매수자로 군림해왔습니다. 그들의 금고는 단순한 저장 공간이 아니라 세계 금융 질서의 지각 변동을 예고하는 거대한 전략 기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이들이 사들이는 금은 단순히 자산 포트폴리오를 다변화하는 차원을 넘어섭니다. 서구 중심의 달러 패권에 대한 강력한 대항마를 키우고 예측 불가능한 국제 정세 속에서 자국의 경제적 안정성을 확보하려는 깊은 의도가 담겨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용이 황금을 품고 미래를 준비하듯 중국은 금을 통해 자국 경제의 굳건한 방패를 만들고 있는 셈이죠. 이러한 전략적 비축은 단순한 부의 축적을 넘어 글로벌 경제의 무게추를 자신들에게로 끌어오려는 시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중국은 현재 디지털 위안화 도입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고 있죠. 이 디지털 위안화가 금과 연계될 가능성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다는 사실은 여러분의 귀를 쫑긋하게 만들 겁니다. 만약 디지털 위안화가 금이라는 실물 자산의 든든한 지지를 받게 된다면 이는 기존의 법정 화폐 시스템에 상당한 충격을 줄 수 있습니다. 달러를 기축통화로 하는 서구 주도의 금융 시스템에 맞서는 강력한 대안으로 급부상할 수 있다는 이야기죠. 상상만 해도 긴장감이 감돌지 않으신가요? 과거 브레턴우즈 체제처럼 금이 통화 가치의 기준이 되던 시대로의 회귀는 아니겠지만 금이 새로운 디지털 화폐의 신뢰를 담보하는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이는 금의 가치 평가 기준 자체를 근본적으로 뒤바꿀 수 있는 중대한 변화의 시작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더 이상 금은 단순한 귀금속이 아닌 미래 통화 질서의 핵심 요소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